자, 이제 웹사이트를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팝업 창이 떠 있는 데가 있죠. 저는 지금 롯데마트몰에 들어와 있는데 이 롯데마트 같은 경우 저랑 관련은 없습니다. 근데 요즘 팝업 안 사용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찾다 보니까 롯데마트로 들어왔어요. 근데 이 Selenium을 사용을 해가지고 웹브라우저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이 팝업 창을 닫고 싶어요. 근데 이제 닫는 방법을 모르는 거죠. 매우 간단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면 팝업 창을 닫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틀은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selenium webdriver 불러오고, 그리고 타입 모듈을 사용할 거라서 이것도 불러왔고요. URL lottemart.com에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입력을 해놨고, 크롬 드라이버 사용할 겁니다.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드라이버 크롬 드라이버 driver get URL 하면은 롯데마트 사이트가 열리겠죠. 그런데 먼저 다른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URL을 네이버로 해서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네이버로 하고 들어간 다음에 프린트 드라이버에 window handles라는 게 있어요. 자, 저장을 하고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실행시키면은 지금은 이제 네이버가 뜨겠죠. 네이버가 떴어요. 자, 그리고 들어보면은 제가 뭔가를 프린트를 하게 해놨잖아요. 뭔가 요 한 개가 떴습니다. 요렇게 요 뭔가 하나의 요소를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그러면 이번에는 네이버가 아니라 아까 우리가 들어갈 롯데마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실행을 시켜보면은 자, 이제 또 롯데마트 들어갑니다. 잘 들어갈 테니까 우리는 일단 뭐가 프린트 되는지를 볼게요. 자, 뭔가 프린트가 됐는데 아까는 네이버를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요소를 하나를 가지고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두 개입니다. 하나, 둘. 자, 이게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팝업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팝업이 떠 있기 때문에 창을 두 개를 인식을 한 겁니다. 한 개, 두 개. 자, 제가 이거를 먼저 프린트해서 보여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팝업, 이거를 보면 눈치를 챌 수 있죠. 만약에 팝업이 두 개가 뜨면은 여기 요소가 세 개가 될 거예요. 팝업이 세 개가 뜨면은 이제 뭐 요소가 네 개가 되겠죠. 그거는 메인 창을 포함해서 창이 몇 개인가 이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닫을 줄만 알면 돼요. 자, 닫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드라이버에서 switch to window라는 게 있어요. Switch to window를 해서 어떤 걸로 딱 나오죠. 스위치 윈도우, 창을 바꾼다라는 거겠죠. 어떤 걸로 바꾸려면 드라이버에서 드라이버의 window 아까 사용해본 window handles에서 1번. 자, 여기서 왜 1번일까요? 이 맨 앞에 있는 게 메인 창일 거라는 걸 당연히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게 리스트, 두 번째 게 팝업이겠죠? 리스트를 사용을 할 때는 첫 번째 요소를 불러올 때 0, 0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요소는 1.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팝업을 닫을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제 driver close 이렇게 하면 창이 닫히죠. 창을 바꾸고 닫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다 타임을 넣어 놓은 이유가 지금은 보기 편하게 time sleep 한 2초만 쉴게요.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팝업창 닫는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필요가 없죠. 이거를 지금 하는 이유는 보여드리기 위해서예요. 잠깐 쉬고 닫는 게 닫아지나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아까 마찬가지로 롯데마트가 열리겠죠? 롯데마트 열리고 팝업이 열립니다. 그리고 잠깐 있다가 닫혔어요. 아까랑 달리 창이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왔죠? 닫는 데까지 성공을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해볼게요. 창을 닫았으면은 그 메인 창에서 뭔가 작업을 해볼까요? 작업, 이 토이저러스 버튼을 눌러볼게요. 토이저러스 이 버튼이 뭔가를 알아내야 되니까, 자, 여기 보면은 로고 토이저러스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은 driver find element by class name으로 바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클릭하고 이거는 time sleep은 일단 1초만 드릴게요. 짧게. 그 다음에 다시 실행을 시켜 볼게요. 이걸 꼭 아셔야 돼요. 지금 제가 지금 설명하는 부분까지. 자, 팝업창 열렸고 닫혔습니다. 자, 그리고 더 이상 작동을 안 해요. 왜 그런가? 창을 닫고 한번 보면은 뭐라고 에러가 떴어요. 에러가 쭉 떴는데 그냥 간단히 보면은 뭐 target window already closed, 뭐 from unknown error 뭐 이런 것도 있죠. 뭔가를 찾을 수 없다는 게 많이 나와. 찾을 수 없다는 게 보이죠. 이제 그 이유는 눈치 빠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우리는 지금 창을 바꿔놓은 상태예요. 창을 바꿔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다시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팝업창을 닫은 상태에서 다시 돌아와야죠. 0번으로. 0번으로 돌아오면 메인 창이 되는 겁니다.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팝업창 열리고 닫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자, 토이저러스 들어왔어요. 그 토이저러스 들어왔다는 건 버튼을 잘 클릭을 했다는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 에러도 없이 잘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라고 뜨는데 잘 switch to window 됐고 뭐 그런 얘기겠죠. 자, 팝업창 닫는 거를 해봤는데요. 요즘 쉽죠? 쉬운데 요즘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팝업을 사용하는 사이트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이걸 실제로 만나서 닫아볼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Selenium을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도 이걸 안 해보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기회가 돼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Selenium을 사용을 해서 팝업 창을 닫는 법에 대한 강의였고요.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